야, 구멍이 형이 한타 때
우리가 잘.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가자. 아, 씨발 왜 이렇게 춥냐?
구멍!
형 촛불로.
오케이, 갈게.
오케이. top 많이 쫄아있다.
너무 빠졌어, 형.
그거 미드 그거 미드 그거 미드 그거 미드.
아, 나 6렙이야. 구거 형 싸워도 돼.
아, 죽었다.
땡기고.
노플.
천천히 해봐.
해봐.
이거 타고 와봐.
노플이야, 노플 쟤.
대기 타자.
가볼래, 이거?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가자.
노플이야, 형, 이거. 잡았다, 이러면.
나이스. 미드 그브 미드 그브.
다 터진다.
난 잡았어.
한 턴 버텼긴 했는데. 그거 노고!
되니? 얘도 노플이야.
얘 노플인데.
나 2, 3초, 2, 3초.
이 돼?
갈게.
잡아봐. 아까.
까비.
까비.
천천히, 나 메가나 된다, 이거.
오케이, 해봐.
볼게, 볼게.
얼마 아직 풀 없어. 아직 풀 없어, 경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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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힐 없어. 세라핀 힐 없고.
텔 좀.
그, 사일텔.
텔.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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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쌀 쌀 쌀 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세라핀 조심해야 돼, 형들. 세라핀 조심해.
잡아 잡아.
자꾸 빼야 돼, 자꾸 빼야 돼. 바트 빼라, 바트 빼라.
세라핀 갈 수 있어. 세라핀, 세라핀.
세라핀 그브 세라핀 그브 세라핀 그브 뒤에.
나 말했어.
됐어, 됐어, 끝났어.
아, 살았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 여기, 조심, 조심.
기다려, 내가 돌풍에 나도
그브 세, 그브 세.
조심하면서.
1대1 못 이겨.
들어서
차라리,
형 뒤.
있냐 이거? 들 수 없어?
바텀 지금은 1대1 주도권
아, 드는 게 없어.
아 해야 되는데.
없어. 나 궁 돌면 이겨.
아, 죽었다.
나 궁 돌면 1대1 이겨.
까비.
여기 자신있게 나가자.
나르 존나 못하긴 했어.
나 개단단해, 이거.
나르랑 같이 뛰어볼게.
나 여기까지만 받을 거야. 갈 거야.
우리 미드 1차 살짝 압박만 해보자. 이거 살짝 볼게, 이거 살짝 볼게.
여기로
아니, 조심해.
오케이.
나 멀어.
사일 반피.
빼봐, 빼봐, 빼봐.
일단 나 피했어. 피하긴 피했어.
아 죽은 것 같아 일단. 그 세라핀 국방 세라핀 노궁 세라핀 노궁
오케이, 나 2, 4초.
세라핀 풀 쓴 거야. 방금 풀도 썼어.
풀도 썼어? 이거 볼게, 살짝 볼게.
풀공이잖아.
노궁.
세라핀 보자, 세라핀 봐, 세라핀 봐.
세라핀 봐봐.
노플 노궁 노플 노궁.
밑에 볼게. 나르 이거 사일러스 사일러스 사일러스.
오케이.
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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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
나 2, 4초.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우리 앞라인부터, 우리 앞라인부터.
아, 뒤에 혼자 맞긴 했어. 얘네.
다 개피야 다 개피야 다 개피야.
기사 상태야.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드 1차, 미드 1차.
아, 타워 이렇게 타워.
오케이.
어.
드래곤 있어.
오케이.
먹었어.
그거 뭐 여기 있다.
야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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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봐줄게 봐줄게. 아, 봐줄게.
이거 봐줘야 돼.
용 마무리해, 용 마무리해.
던지는 거 같아.
김미 용 마무리해.
아, 존나 세네, 이 새끼.
아, 일로 와봐. 변신했지?
이거 잡으면 이득이야.
괜찮아, 잡으면
사야줘,
잡으면 이득.
개이득이야.
사야줘, 사야줘, 사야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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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개이득이야, 이거.
그브 노플 그브 노플이.
얘 CD득이야, 그냥.
제일 12득이다, 와.
어, 개샤비득이야, 이 정도면.
볼 봐도 돼. 나 뒤에 누를 수 있어. 나 살짝 눌러볼게, 이거.
나도 봐도 돼.
세라핀.
세라핀 세라핀 봐. 쿠붕이 가봐.
가는 중.
쿠붕이 가봐. 쭉 가야 돼.
가는 중. 형 가봐.
세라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좋다. 이러면
딜라인까지 봐도 돼.
여기 세라핀 노궁, 노플.
이제 노플, 이제 노플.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바론 칠래?
여기 와드.
try 하면서 이니시가 보던가.
바로
얘 노플이긴 해.
아, 바론 치자, 바론 치자. 지금 봐줘, 그냥.
누구요? 사일이나.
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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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아무나 봐도 돼. 지금도 봐도 돼.
갈게 갈게
와줘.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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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갈게 갈게 갈게.
여기, 야, 사일러스, 사일러스부터, 사일러스부터, 사일러스부터.
야, 뒤에
사일러스부터 봐, 사일러스부터 봐.
사일러스 잡았다?
사일 존냐야 존냐. 너무 빨리
여기, 여기.
여기, 갱플도 봐줘.
한 대만, 한 대만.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이거 마무리해야 돼 사일러스.
한 대만.
사일러스 좀.
네, 박치기
사일러스 갈게.
마무리 되나 이거?
박을게, 박치기 박아볼게, 박치기 박아볼게.
맞았다, 일단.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여기 있어, 이제 조심.
얘네 걷어냈어.
근데 우리 나를
경호야 쳐, 그러면.
아니야, 그냥 용 쳐라, 이거.
걷어냈어,
얘네
아, 오케이, 오케이.
걷어냈어.
용치게, 용치게.
안 온다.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아. 그브 풀 돌았다.
아, 세라핀만 노플이지, 지금.
오케이.
아, 세라핀이랑 미드.
세라핀의 사인.
사이 사이. 오 나이스.
야, 이거 좋은데? 좋은데?
뭔데 여기?
어?
아, 까비.
맞아?
안 죽네. 쏘리, 쏘리.
야, 이거 빨리 먹고 빼, 빨리 먹고 빼.
아니야, 욕 먹어, 욕 먹어, 욕 먹어, 욕 먹어. 욕 먹고 빼라.
할만해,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빨리 먹고 빼, 빨리 먹고 빼.
세라핀 누구야? 세라핀 누구? 세라핀 누구?
아.
아, 세라핀.
지금 여기 레드 젠 됐고 내가 위에 핑와 넣어놨는데.
어?
이거 세라핀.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어, 야, 뭐야?
나 좀 멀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뺄 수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텔 탔어.
일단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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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나 조금 멀어, 나 조금 멀어, 나 조금 멀어.
아, 나 죽었다.
김이나 빼야 돼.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오케이, 오케이.
얘부터.
신드라 궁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잡자.
그브 뒤에 그브 뒤에 그브 뒤에 그브.
천천히.
빨린다, 빨린다.
kiting 하면서. Kiting 하면서 할게.
그, 잡아.
나이스.
노플.
노플, 노플.
노플.
나 그분 쪽 볼 수
가보던가 그러면.
잡았고 나이스.
있는데.
볼
그브 쪽
그분 힐레
수 있어, 볼 수 있어.
그분 쬐줘, 그분 쬐줘.
내 풀이 있어, 인지해.
써봐. 나이스.
밑으로 갈게, 나 밑으로 갈게, 나 밑으로 갈게, 밑으로 갈게.
오케이, 노플.
얘들아.
돼.
아, 그냥
경호도 안 빨리게 그거 살짝 해줘.
카이사.
나이스!
어, 카인.
개피, 카이사 개피.
천천히, 천천히.
와, 아깝다. 유자 빠지긴 했는데 지장 없어.
오케이.
여기 핑와 지울게.
이 미드 한 턴만 써보던데, 한 턴만.
한 턴만.
무난히 강만 보고.
나 옆에서 적군하에 각 볼게.
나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헤카림 멀어, 헤카림 멀어 생각해.
아, 세라핀 궁만 조심해, 세라핀 궁만.
어.
갱플 반피, 갱플 반피.
네.
여기 살짝 붐.
여기, 여기.
사일라.
스타일. 빨리지 마, 빨리지
아주 애매해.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마. 나 혼자
애매해,
우리 빨리지 마.
할게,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빨리지 마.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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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미드, 미드.
할게.
아, 이거
아, 씨발, 미안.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피고. 살짝.
일단 한번 앞에 거 물어봐. 앞에 거.
천천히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Kiting 해봐, kiting.
난 살아, 난 살아, 난 살아.
나이스.
나이스, 일단.
Kiting, 무조건 kiting.
그브, 그브,
나 공대.
그.
그브.
Nice.
나이스.
갱플 좀.
갱플 노플, 갱플 노플.
위에 필.
야, 2대2야, 2대2야.
개피, 개피.
자신있게.
갱플 잡아, 갱플 잡아.
개피. 야, 규화령 조심해.
아이고, 까비.
마무리 안 돼.
아이고,
까비.
아,
까비.
우리 들어보면 된다.
저걸 피해, 그 와중에
여기 계속 여기 시야 먹고 여기서 poking하자, poking.
나를 내가 샀다, 지금, 우리. 지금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이러면 그냥.
해야
해야 되는 거 같아.
치자, 치자.
되는데 얘네가 바론으로
시작, 시작, poking 하자, poking.
얘네 바론 쪽 간다, 얘네 바론 쪽 간다, 얘네 바론 쪽 간다.
바론으로 가거든? 바론 가, 바론 가, 바론 가. 바론 가봐.
오케이.
바론 쳤어, 지금.
빨라, 빨라. 존나 빠르긴 해.
가보자, 가보자. 수정도 돼?
빠르다.
공으로 바로 들어가야 돼.
나 돼, 수정, 3초, 3초 안 돼.
나 그냥, 나 걸게, 나 걸게, 그냥.
가자. 시야 좀,
걸게.
아, 걸어, 걸어, 걸어.
시야 좀, 시야 좀.
세라핀 궁, 난 피했어.
천천히.
맞았어.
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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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
나 죽은 거 같거든, 이거.
앞라인부터 봐, 앞라인부터.
나이스.
내가 맞아주고 있긴 하거든.
야, 이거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돼, 이거.
아, 피할 걸 그랬나?
무조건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돼.
피할, 소리. 내가 실수했다. 뺄 수 있나?
아쉽다.
아, 쉣.
아이고, 이거 바론 생각했어야 되는데.
나만 냅두고 가지. 아니면은 그 나르나.
생각해서 했는데, 쏘리.
나 막을 걸 그랬다.
맞기만 해봐. 게임은 안 끝나.
조심.
게임만 안 끝나면 돼.
끝나진 않지? 끝나지만 않지.
죽으면 조심해야 돼, 우리. 사일러스 궁 조심해, 나를. 사일러스 플래시 모르겠어.
이거 그냥 주자, 이거 주자. 형 주자, 이거.
무조건 막아야겠다.
사일러스 플래시 몰라. 사일러스 플래시 몰라.
응.
야, 간 거 같은데?
어? 아니,
아,
그래도 끝나지 않아.
나태 7초.
나와, 나와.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나 나온다, 일단.
애매하네. 끝날 수도 있고.
메가나를 채워야 된다, 이거.
끝났어, 끝났어.
아이고, 까비.
아이고.
오. 넷.
한 번에 끝나네.
아쉽네. 한 번에 가네 이게.
오케이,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신드라가 눈치 볼 수 있어.
야, 이거 할만해, 할만해,
이거 막.
이거 우리 몸만 가는 거야.
할만해, 할만해.
우리 몸만 가.
천천히 보자, 천천히 보자.
천천히 봐, 천천히.
할만해, 할만해.
렐 보다, 렐 보다, 렐 보다, 렐 보다.
야, 나르 노궁, 나르 노궁, 나르 노궁.
4대 5다. 아, 3대 5야, 3대 5. 렐 보다. 렐 보다.
나르부터, 나르부터.
천천히 해, 나포 위치 보면서. 렐 못 가.
나르 잡았어, 일단.
나 크게 돌리고 있어.
나르 잡았어.
나 미드 밀게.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릴리아
영 연결해, 연결해.
안 돼.
노플, 릴리아 노플.
양 연결해, 강 연결해. 형 빼.
아,
나 올라, 올라.
이거 나 궁각도 볼게요.
지금 보트 다 노플.
오케이.
응. 렐 여기 있다, 렐.
여기.
형, 이거 싸워도 돼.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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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렐가.
렐 막아줄게, 렐 막아줄게.
노플.
카이사가 나 카이사 좆됐다.
이거 우리 노플, 우리 노플.
나 살았어, 난 살았어.
조심해, 카이사, 카이사 안 싸우는 게 좋아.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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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안 싸우는 게 좋아, 안 싸우는 게 좋아.
미드 노플! 오리아나 노플, 나이스.
우리 잡았어, 일단.
나이스.
안 싸우면 개이득이야, 안 싸우면 개이득이야.
릴리아 궁 뺐다.
안 싸우면 개이득이야.
이거 살려봐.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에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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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안 싸우면 개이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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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득이야. 안 싸우면 개이득이야. 안
카이사
까비.
이게
싸우면 개이득이야.
카이사 플래시 없다.
오리아나 텔 있고, 오리아나 노플 노궁, 나도 텔 있어.
이거 이쪽 먼저 보는 거 어때? 우리 텔 타고?
나 텔 탈게, 여기.
카이사 상태 별로야, 카이사 상태 별로야.
여기 한번 띄울게.
여기 오리아나도 텔.
여기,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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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릴리아 노플이야, 형.
오리아나.
나이스.
여기 다 죽여, 여기 다 죽여.
네, 잡자.
네.
다 죽여.
노스마.
나이스.
나이스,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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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전령, 전령 먹어.
나 bottom 갈게.
Bottom.
규민아, 전령 먹어.
어, 갈게, 갈게.
오케이.
어.
뛰었어.
규민아, 미드 애들 어디로 갔냐?
위쪽 갔어, 위쪽, 위쪽, 위쪽.
나를 텔 생각해, top에. 나를 텔 생각해.
될 생각 중, 될 생각 중.
깊다, 깊다.
백핑 찍었어, 위쪽 생각해.
깊어, 일단.
우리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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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 못 가, 나 못 가, 나 못 가.
오케이.
형이 마무리해줘.
아, 살짝
나르텔, 나르텔.
나르텔, 나르텔, 나르텔. 이거 자꾸 빼야 돼, 자꾸
렐 잡아, 이거 너무 길게 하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빼야 돼.
별로 안 좋아, 너무 길게 하면
돼, 잡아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안 좋아.
무조건 빼야 돼.
프로 형 죽나?
살아봐, 구멍이 살아봐.
코봉이 살아봐, 코봉이 살아봐.
죽었다.
프로 형 갔다, 프로 형 갔다 이러면.
죽었어, 버려, 버려, 버려.
어, 갔어, 갔어.
나 뺄게, 나 뺄게.
괜찮아, 텔 뺐어. 나 미드 갈게.
텔 있었네.
얘 풀도 뺐어.
싸워주면 내가 이퀄 깔아줄게.
아, 이거 지금 칠 필요 없어.
사이즈 근데 잘 안 나오긴 해.
메가나르다, 지금. 메가나르 된다, 이제.
얘네가 급한 거야, 이거.
자야라서.
얘네가 치게, 얘네가 치게.
어, 얘네가 급하게.
나 미드
렐, 살짝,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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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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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수했어, 렐 실수했어.
나 갈게, 갈게. 나 갈게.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용 치자, 이러면.
죽겠다.
우리 미드 2차 갈 생각도 해보던지, 자야, 미리.
지금 가면 좋은데?
어.
지금 가라, 지금 가라, 지금 가라.
지금 가봐. 갈 거야. 어, 지금 가, 지금 가. 내가 마무리할게.
우리 여기 못 도망가게 하자.
못 오게 하면 좋긴 해. 아, 왔다.
여기 와드야.
아, 나 이거 봐줄 수 있어, 이런 거.
이거, 이거, 이거,
보자, 이거 풀 빼, 풀 빼.
풀 빼자, 풀 빼자, 이거.
쟤 뭐하냐?
빼자, 빼자.
오, 노플. 못 잡았어, 저거.
잡았어.
나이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얘들아.
바로 가봐. 야, 규민아.
야, 규민아.
아, 나 안 좋아, 안 좋아.
바로 와. 그냥 와.
여기까지, 바로 가자.
카이사 노고, 카이사 노고, 우리 노고.
카이사 공 받았어, 지금.
어, 카이사 우리 노고.
어, 지금 와야 돼, 할 거면.
여기 걸린다, 여기 걸린다, 봐줘, 여기 봐줘.
나 존냐 있어, 나 존냐 있어.
오리 공 조심해, 오리 공 조심해, 오리 공 조심해.
싸우면 이겨, 아니, 치.
아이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 바로 안
우리 궁 있다.
바로 하지 마.
말자.
아,
아.
정비, 정비.
아랫게만 천천히 싸우는 거 보던지.
살짝 꺼내, 살짝 꺼내, 이거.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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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내가 꺼낼게, 내가 꺼낼게.
꺼내? 알겠어.
꺼내봐.
이 컬만 잘 들어가도.
나 아래로.
형, 그냥 먼저 박아주기만 해도 좋다, 이거.
아, 근데 메가나르면은 나 못 들어가.
먼저 박아줄게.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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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앞으로 뚫든가.
렐 뒤, 렐 뒤.
여기 위에, 렐 여기. 살짝 볼게, 이거.
이거 용 봐야 돼, 용 봐야 돼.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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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박아도 돼.
용 주고 싸운단 마인드로 해봐.
야, 카이사, 카이사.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갈게, 일로 갈게. 나 이거 릴리아 볼게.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잡은 거 같고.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더블 좀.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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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릴리아 잡았다. 바로. 나를 잡고 바로. 오리 빈사 상태야. 오리 빈사 상태야.
나도 노플.
와, 오래 하나 상태 안 좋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집 갔어.
바로 가, 바로 가.
내가 렐 마크하고 있을게 여기서 그냥.
미드 조심해.
밧드 형이 물리면 이겨.
우리 괜찮아, 우리 괜찮아, 우리 괜찮아.
Bottom 치는 중.
아.
Bottom 쳤어. 끝.
렐 여기, 렐 여기.
에이, 나온다.
괜찮아, 괜찮아.
먹어도 돼, 나 있어.
봐도 돼.
나 이거 이거.
여기 봐도 되는데.
나이스.
여기 카이사.
릴리아 노플.
카이사 죽였어. 카이사 죽였어. 카이사 죽였어.
나르, 아, 카이사 마무리했어.
얘 노플, 얘 노플. 오리공. 나를
렐 마크 해줄게, 렐 마크 해줄게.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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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여기.
잡았지?
봐줄 사람.
아양. 죽여라.
나이스.
나이스.
끝내, 끝내.
아, 나이스.
깔끔했다, 깔끔했다, 연판은. 다행이다.
아, 이렇게 가니까 깔끔하게 됐다.
깔끔하다.
아,
개
아, 잘 땄다.
이거 그냥 텔 아끼지
깔끔했다.
나이스.
말걸.
잘 땄다.
나이스, 나이스.
텔 아껴도
나이스. 다행이다.
가자.
예.
파이팅 파이팅.
미하다, 이거.
가자.
볼게 볼게 볼게.
가자, 가자.
보인다.
알리사 여기, 알리사 여기.
미드야, 미드. 스타, 미드.
빠르게 보자, 이거 빠르게 보자.
스타 올라갔어. 여기 알리 있고. 형들.
잡았어.
잡고 빼야 돼, 잡고 빼야 돼.
알리사, 알리사.
뺄게, 뺄게, 뺐어, 뺐어.
오케이.
이거 봐줘.
나 이거 빼면 돼,
이거
천천히 봐줘, 천천히 봐줘.
달려와봐, 달려와봐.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이거 그거 할게.
원딜 있어.
천천히, 천천히. 나 노스마야. 천천히.
여기 위에 알리 있다, 알리.
빼면 안 돼, 나 없는데?
알리부터, 알리부터.
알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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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부터.
스타 있어, 스타. 스타 있어.
나 가는 중이야. 얘들아, 천천히 해. 나 가는 중, 가는 중.
스타 있어. 스타 정화야, 스타 정화야.
요네
제발!
요네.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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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제발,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나지.
와, 이거 너무.
그것도 되고, 이거 아래 봐도 돼.
야, 볼게, 볼게.
아, 살짝 한번 보자, 우리 이거.
나 아래 볼 수 있어.
아래 보자, 아래 보자.
아래 볼 수 있어. 아래 볼게.
아래 둘이다. 알리.
그분 알리부터.
스타 보지 마.
CC 연계 해야 돼, CC 연계.
해봐, 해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네네, 빨리 돼.
나 익적 있어. 나 익적 있어.
미드 한 명 떠줘, 미드 한 명 떠줘.
나이스.
나 뒤로 돌게. 이거 어때? 이거 보는 거?
이거 미드 와봐. 나 플래시 궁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나 붕대, 나 붕대, 나 붕대, 나 붕대,
플래시 골카 돼.
나 bottom 1대1, 나 bottom 1대1.
나 붕대. 나 붕대 그냥 박아도 돼. 붕대 나.
오케이.
박음 나 붕대. 경호야.
어, 다 안 나온다.
나이스 노플.
올라갈게, 올라갈게.
이런 나이스 나이스.
스타 노플이야.
top 이득 봐, top 이득 봐.
나 이거 top 깰게.
탑 있다, 탑 있다, 탑 있다.
이거 용 하나 더 주고 top 밀 준비하자. top에 트타 올 수도 있긴 해.
근데 나 이거 텔도 있긴 하거든?
아야, 나 이거.
용 줘야 되나?
스타 노플, 나랑 똑같이 죽었어.
자야 멀긴 해.
그냥 top 미는 게 이득 아니야?
까비.
오케이. 아, 이거 용도 안 주고 싶은데?
까비.
별로야?
그러면은
근데 쿠붕이 상태 지금
아,
아, 늦었어 이거.
상대 미드, 상대 미드 안 좋아.
그러면 일단 top 밀게, 일단 top 밀게.
상대 미드 안 좋아. 괜찮아.
요네도 상황 별로 안 좋아. 요네도.
난 스타 살짝 top 갈 수도 있어, 공박이 형.
얘 노플 아니냐?
아, 나 여기까지.
곧 오겠다.
여기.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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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노플, 미드 노플.
제발.
노플이야, 노플이야.
잡았어.
나이스!
보이면 좋아. 되면 하고 안 되면 안 빼고.
또 있는 거.
나 여런데 궁 된다.
어.
여기 정글러 쪽 들어가자, 그러면.
나 호응 돼.
오케이 캐넨 bottom.
여기 들어가자,
아, 미드 한번.
나 스펠 없어도 돼, 이번에.
이번에.
야, 이거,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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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이런 거 봐도 돼, 이런 거 봐도 돼.
이거.
나 살짝 봐줘.
이거 보자, 이거 보자.
트타 볼게. 트타 볼게. 트타 볼게. 트타 볼게.
스타 봐봐, 스타 형, 스타.
뒤텔, 뒤텔, 캐넨 뒤텔, 캐넨 마크 해줄게.
아.
캐넨 마크 해줄게. 캐넨
나이스,
알리.
마크 했어. 캐넨 마크 했어. 캐넨 마크 했어. 여기
나
나 궁 사줄게,
있어.
죽은 듯, 나 죽은 듯, 나 간 거 같아, 나 간 거 같아.
여기 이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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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넨 봐,
봐줄게, 캐논 봐줄게.
게이득이야, 게이득이야, 게이득이야.
계속 볼 수 있나, 이거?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아, 잡아.
잡았.
알리 노궁, 알리 노궁, 알리 노궁, 알리 노궁.
알리 노플, 알리 노플, 알리 노플, 안 썼어, 노플. 편하겠다. 스타풀 썼어, 형들. 스타 노플이야.
킬 먹어, 너네.
나 살아. 나이스.
형들, 스타 노플이야, 스타 노플.
밀게.
오케이.
제이스 오자.
미드 텔 찍을게, 나.
네, 얘 세 명이 다 뭉쳐있다, 여기 지금. 알리사, 여기.
30초.
얘, 여기 노궁이잖아, 여기 노궁.
알리사, 여기 봐주면 안 되나, 우리?
나각 괜찮아.
오케이, 볼게.
봐도 돼, 봐도 돼, 이런 거.
알리, 알리, 알리.
알리 노궁이야, 알리 노궁이야, 알리. 궁 있네?
있는데?
한탄 빼, 한탄 빼, 한탄 빼.
나 요네 피했어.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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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용해부터, 용해 잡았다, 용해 잡았다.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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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캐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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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넨.
일단 잡아봐. 그브 잡아봐.
앞라인부터 봐, 앞라인부터 봐.
그브 잡아봐. 그브 잡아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캐넨, 캐넨 골카, 캐넨 골카, 캐넨 골카.
밑에, 밑에, 밑에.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스타 잡았어.
네.
바론 갈래, 얘들아?
바론이 나 쏠룡하고 바론 가, 나 쏠룡하고 바론 가, 인정?
아, 해야 돼,
나
잡을 수 있어?
해야 돼.
잡아주냐? 잡아주나?
하나 주면은 바론 가거든, 확실히. 하지마, 하지마, 그냥.
먹어봐.
까비. 오케이.
너 그냥 한타짜 알리자고.
야, 알리 완전 개피라 지금 위에 싸우면 좋아. 이거 알리 한 명
위에 싸워도 돼, 위에 싸워도 돼.
먹자. 시야 먹자. 시야 먹자.
못해, 알리. 이거 한번 쪼이자야, 쪼이자, 또 이거, 요네.
또 일래?
돼, 돼, 나 궁 킬게, 궁 킬게.
안 터지잖아.
가는 중, 가는 중.
간다.
얘네
가도 돼,
안 죽잖아.
멀어.
가도 돼.
진짜 멀어. 프로 형 조심해.
이제 아마, 아, 누가 있어서 근데 안 죽을 것 같긴 해. 텔 탔어, 상대 텔 탔어, 밑에.
야, 그거 잡았어, 그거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야, 이거 바로 쳐도 돼, 바로 쳐도 돼.
거기까지. 거기까지야.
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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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
여거, 캐넨, 캐넨, 캐넨.
바로 쳐도 돼, 이러면.
마무리할게, 내가.
오케이, 나 집 갔다 텔 볼게.
바로 치자.
난 집 갔다가 궁으로 볼게. 난 집 갔다가 궁으로 볼게.
하나 찍어 그러면. 하나 찍어.
용 찍자, 나 그냥 bottom tel 탈게.
뭐야.
얘네 여기 알리 있어.
얘네 그냥 용 아니야?
얘네 알리 있어.
용 3인다.
밥 먹고 싶게.
쟤 노플, 쟤 노플.
나 미드 가줘. 장기라서.
잠깐만 이거 용 신경 안 써?
써야지, 써야지, 써야지.
빨리 와.
나 텔 찍을 수 있어, 나는.
가는 중, 가는 중.
그래, 상대 어차피 이거 줘야
규민이 빨리 와야 돼.
이거 살짝 가져야겠다, 밑에 우리.
돼.
형, 밑에 텔 찍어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 노플이 노플. 이거 한번 보자, 보자, 보자.
조심해야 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가는 중, 나.
뒤에 그브. 경호야.
여기 오네.
거기까지. 나이스.
나 궁이 있어. 나 궁이 있어.
와봐.
생각해.
경호도 와봐.
나 갈게, 이거.
야, top, top, 노플이야, 걔.
규민아 노플, 규민아 노플!
노플이야, 나이스.
그래!
아, 그대로 쓰자, 라인.
아, 알아서 욕 먹어. 나 이대로 라인 쓸게.
오케이.
나 이러면 top 도주로 갈게. 나는 top으로 갈게, 이거.
이러면 나 미드 갈게.
아.
나 궁 있어.
슈발.
여야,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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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야, 이거 봐도, 이거 봐도 확실히 봐줘.
스틸만 조심해. 스틸만 막아줘. 나 탑 밀 거야, top 밀 거야.
싸움 보는 거, 그러면 차라리.
싸움 봐도 돼, 싸움 봐도 돼, 이거.
나 못 넘어가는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괜찮아.
그거 잡았어, 그거 잡았어.
나이스. 알아서 해봐.
찍찍이.
다 잡았어, 이거.
미안해.
찍찍이.
넘어버렸어. 미안해. 풀 써버렸어. 실수.
나이스.
나이스.
바텀 형 써주래, 바텀 써줘, 형.
시원하네.
탑 밀고 쭉 밀고 있어. top도 쭉 밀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얘네 여기 대기 탄다.
가자.
여기 있다, 여기.
오케이.
국어 형 조심해.
지금 3명 보여. 지금 3명 보였어.
여기로 온다. 여기 온다.
형 켜줘야지, 형.
여기 알리.
궁 좀 켜주라, 그냥.
국어 형 집다.
아, 뺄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캐넨 봐줄게. 오케이.
나이스.
아, 뺄 수 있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빼봐, 빼봐.
bottom 쓰자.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아, 이거 싸움 돼.
물려? 물려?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나는 죽었다. 난 죽었다.
살릴만 한데, 근데?
난 죽었어. 난 죽었어.
알리 잡아. 야, 알리 제대로 잡아. 오케이.
빨리
아니, 이게 왜 내가 죽어, 근데?
에이,
<laughs>
맞아. 까비. 그냥 bottom 쓸래? 그냥
bottom
국내가 없다.
쓸래?
치자, bottom 치자.
지금 우리 바로 끝나서 이거 쓰면 좋아.
국내 없다.
따라갈 수 있나?
이거
기다려, 내가 끊을게.
내가 따라갈게.
bottom 치자, 라인 치자.
야, 잡았어. 트타 잡았다.
쏘리, 1초인데,
이거 라인 와줘, 이거 와줘.
형 빼, 형 빼.
아, 하자.
시간 주는 거
영호야, 난 집 찍는다, 이거.
poking 하면서 해보자. 제이스 poking 하면서.
얘 더 나오면 나 봐줄게, 경호야. 나 거리 안 돼, 아직.
안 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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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할만하다.
안 돼.
나이스. 잡았다.
한거 같아.
잡았어.
나이스. 끝낼 생각하자 이번에 그러면.
끝내자.
가자, 가자, 가자.
끝내자. 나 턴 쓸 수 있어. 안 가도 돼.
제이스 집 갔다가 텔 탈래?
까지.
어, 어떡할래?
아, 그냥 돈 어차피 쓸 거 없어.
오케이, 오케이. 나 갈게.
형, 맞다. 쿠로 형이 노정화야, 스타. 스타
오케이.
미드 미드 미드.
노정화.
알리 노플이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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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물리지 마.
괜찮아, 괜찮아. 안 걸려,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알리스타 kiting 좀만 하고.
천천히, 천천히. 왜?
스타
하고 있어.
이걸 박네, 얘.
노정화, 스타 노정화.
가자, 이제.
오뀨, 아니, 오뀨 위치 보면서 해, 오뀨 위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자야 위치 보면서 해.
이거 끝낼 수 있거든, 형들.
네.
끝낼 수 있어.
알리 오른쪽.
여기 알리 있어.
형, 케네만 봐줘, 구거 형.
아니, 알리 돌파.
캐논 볼게.
알리부터 때려, 알리부터 때려.
알리. 오케이, 알리 궁 뺐어. 아, 일로 뺐어.
잡았어.
알리.
테네부터. 나이스.
나이스.
얘 노정화야, 노정화야, 잡아.
끝내, 끝내.
나이스.
끝내, 끝내, 끝내.
네, 나이스! 아, 이거 이겼어.
제발!
나이스요.
될 뻔했다, 진짜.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죽이든가.
아, 지렸다.
아, 나이스.
아,
제제.
나이스!
이제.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고기가 오김에 김구거 이끌어!
나 진짜 이번 판에 너구리였어, 진짜로.
<laughs>
아, 진짜 거짓말 아니야, 너구리였어.
살짝 인정.
아, 근데 옥규는 진짜 프레이였어.
연애 마이크로
나
아, 좀 심하게
무빙
하나만 말할게.
때렸어, 심하게.
막말로.
바위게 4개 먹히고 정글 차이 됐어.
억제기 다 밀렸고요.
인정하네, 준밧드.
경기 끝내기 직전입니다.
예, 원딜
원딜 셌다.
4프1게.
차이 살짝 났다고 생각해, 오늘 대회에서는.
근데 이게 3억킬입니다. 네.
김구거 인정하지?
어쨌든
규민아, 섭섭하게 원딜 차이라 하면 안 돼.
응?
바텀 차이라 해주면 안 돼.
아, 인정이야, 미안, 미안, 미안. 같은 차이, 같은 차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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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이또아니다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스맵은
아, 인정,
아이고, 1000개
못 건들고요.
인정.
감사합니다.
아, 아니다, 형님.
얘들아,
스맵은 못 건들고요.
어?
아.
요네 30분까지 염상령이었어, 염상령.
1차 인정, 1차 인정.
차이 그 야무지긴 했지 근데.
그러게요.